바울 사도님의 사역은 사도행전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고요. 또 그분이 기록하신 서신서에도 그분의 사역의 흔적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데, 그분의 사역을 이어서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였던 젊은 목회자 디모데, 그는 어려서부터 잘 준비되었던 그런 목회자처럼 보입니다. 이분은 그 부모님의 영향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했고, 좋은 멘토를 만나서 목회자로서의 모든 자질을 잘 갖추었습니다. 어찌 보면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젊은 목사님이십니다. 이 디모데 목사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스승이요 영적 아비인 바울께서는 지속적으로 그에게 뭔가를 요구하시고 또 훈계하십니다. 그게 디모데 전후서에 나타나 있는데요. 목회자로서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그에게 바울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오늘 함께 우리에게 듣게 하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우리는 과연 믿음살이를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 할까에 대한 것을 오늘 말씀하시는데요. 자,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15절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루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다 자란, 어찌 보면 잘 준비된 유능한 사역자가 디모데 목사님이신데 그를 마치 어린아이 다루듯이 말씀하십니다. 여기 너라고 말씀하시는데, 너. 이 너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의 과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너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웠어. 그리고 그 성경이 너의 믿음을 자라게 한 거야. 너는 구원의 확신도 갖게 됐고 지혜도 얻고 있어. 이걸 다시 한번 짚어주십니다. 디모데께서 이렇게 사역할 수 있었던 그 받침이 뭐냐 하면, 뒷받침이 되는 게 뭐냐 하면 성경이잖아요. 성경. 어려서부터 배운 성경. 우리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우고 영적으로도 내가 거듭나자마자 계속해서 말씀을 배울 수 있다. 복입니다. 참 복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갖게 하는 지혜가 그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에서 배워야 할 것은요, 언제나 넘쳐납니다. 지금 시대만 그런 것 아니에요. 요즘에 지식 정보 사회라고 말하는데 과거에도 우리가 배워야 할 것들은 항상 있었습니다. 지금은 첨단 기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마어마한 양의 정보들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다 보니까 그 정보 활용의 능력만 배우면 이제 옛날처럼 그렇게 뭐 머리에 암기하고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다 가르쳐 주니까 말만 하면 다 만들어주고 뭐 인쇄해서 주고 또 대답하고 하니까. 이렇게 배울 게 넘쳐나고 배운 것도 많은 시대이지만 성경을 배우고 또 성경을 가르치는 그런 가정, 그런 교회에 속한 것이 복 중에 복입니다. 자, 왜 그럴까? 그게 무슨 복이 될까? 13절에서 말씀하시는데, 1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앞서 말씀하신 바 있어요. 바울께서 디모데에게 네가 알 거 하나 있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를 거야. 그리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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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일어날 거야. 사람들의 이 속에 감추어진 것들이 막 사회에 막 나타나게 될 거야. 지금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고 있지 않아요? 세상은 착한 쪽으로 진행되지 않는 것 같아요. 악한 쪽으로 계속 진행이 되어서 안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 말하죠. 말세야. 아니, 세상 말세야. 이런 말들을 흔하게 합니다. 세대 간에도 그런 걸 많이 느끼지 않아요? 악한 사람들이 하는 짓거리가 있는데 속인다. 속인다. 보이스피싱만 속이는 게 아니라 보편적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를 속입니다. 이런 시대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진실이 뭔지를 몰라요. 속이는 자들이 있고 속는 자들이 있고요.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한답니다. 나도 속이고 나도 속아요 또. 속고 속이는 사회. 그래서 결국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그런 세상 분위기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 분별력이거든요. 지혜. 이걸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 내가 배우고 배운들 그 지혜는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지혜는 경험에 의한 것도 있습니다. 지식을 기반으로 한 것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내가 인생을 살면서 경험한 것으로 얻은 그런 지혜 아닙니다. 우리가 삶의 지혜, 삶의 지혜 그런 말 하잖아요. 또한 우리가 지식을 통해서 얻는 지혜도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경험에 의한 지혜, 지식에 의한 지혜가 지식에 의한 지혜가 아니라 위로부터 주어집니다. 위로부터 주어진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이건 배워서 내가 갖게 되는 지식이나 경험에 의한 게 아니라 주시는 것을 받는 거예요. 이건 은혜 선물입니다. 위로부터 하나님이 내려주실 때 그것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게 지혜인데, 받게 되면 사용하는 게 지혜인데, 이 지혜가 있을 때 속고 속이는 세상, 악한 자가 득세하고 뭐가 진실이고 뭐가 거짓인지 모르는 이런 혼란 그 자체 세대 속에서 내가 중심을 잃지 않고 살게 됩니다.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세상 속에서 내가 내 자신을 지켜갈 수 있다. 우리 자신의 삶을 그런 가운데 지켜가야 되는 거야. 우리보다 우리 자녀들의 세대는 훨씬 더 혼란한 시대를 살아야 합니다. 이건 뭐 불을 보듯이 뻔합니다. 가치관의 혼란, 이런 모든 위계질서에 대한 혼란, 전통에 대한 혼란, 뭐 문화에 대한 혼란, 모든 게 다 혼란스럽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속이고 더욱 악해져서 속기도 하는 그런 세대 속에서 위로부터는 지혜를 갖게 되면 내가 속을지언정 남을 속이면서 내가 똑같이 그렇게 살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삶의 이유가 그들과 다르기 때문에, 그걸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 성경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 니고데모가 어떻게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었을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민수기에 기록된 내용을 그에게 자세하게 해석해 줌으로 인하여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되었고 자기도 수없이 가르쳤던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성경을 배우고 성경에 있는 내용의 의미를 알고 난 다음에 그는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충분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어요. 다 도망갔는데 그는 그 십자가 밑을 지켰던 그런 증인 중에 하나가 니고데모입니다. 그가 변화되지 않고 그 자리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려운 일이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었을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보면 우리 또한 구원의 확신, 내 감정 아닙니다.
그분이 약속하신 말씀에 근거해서 내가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을 내가 확신하게 됩니다. 그 확신 가운데 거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걸 일러주십니다. 목사님께 하시는 말씀이에요. 지금 이게 그냥 교회학교 유초등부 아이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목사님께 하시는 말씀이에요. 목사님께. 그런 걸 보면 목사님들도 이 기본을 갖추어야 된다는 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다 된 것 같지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어서 성경의 또 다른 기능을 말씀하십니다. 그게 17절의 말씀인데요. 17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 성경이 갖는 또 다른 기능을 말씀하십니다. 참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다수의 사람이 그렇게 여기니까. 세상에 힘 있는 게 뭡니까? 아마 기독교인들이 모인 그런 집회에서는 세상에 힘 있는 게 뭡니까? 그럼 뭐라고 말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이럴 겁니다. 아마. 세상의 권세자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럴 겁니다. 아마. 세상의 주관자, 세상의 통치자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분명히 그럴 겁니다. 진짜 그래요? 돈과 권력입니다. 세상에서는 신앙 별것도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볼 때. 우리가 볼 때 소중한 것이지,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 지금 내가 몸담고 있는 그 일터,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 그들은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돈이 있어야 돼. 젊으나 늙으나 돈이 있어야 돼. 그게 아주 머릿속에다 각인되어 있어요. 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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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지 않아요? 주머니에 돈이 있으면 힘이 생겨요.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 난 이렇게 할 거야. 권력의 말씀 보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세상을 뒤집을 수 있어요. 이게 권력이에요. 최고의 권력자는 세상을 통째로 바꿀 수 있어요. 재력과 권력을 갖고 있으면 세상에 무서울 게 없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세상의 힘의 근원은 재력과 권력.
일반인들이 갖고 있는 지식이에요. 그거. 그리스도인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그럼 그 신앙은 잘못된 신앙이에요. 그의 신앙은 다 거짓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뭐라고 말해요? 사도신경에서 첫 마디가 뭡니까? 엘샤다이 그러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믿는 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첫 마디에 고백하잖아요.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그 힘의 근원이 세상에서 말하는 것과 똑같아요. 내게. 그 나도 어떻게 생각을 해요? 어떻게든 나는 재력을 갖게 될 거야. 난 부자가 될 거야. 조물주에 건물주가 있으니까 나는 건물주가 될 거야. 내가 평생 거기서 나오는 거 가지고 먹고 살 거야. 내 미래는 거기 있어. 이게 지혜로운 거죠. 진짜 지혜로운 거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재테크를 가르친다는 게 그런 거 가르치는 거야. 어떻게든 너는 건물주가 돼. 그래야 네가 평생 편하게 살 수 있어. 그저 여행 다니면 놀고 먹으면 살 수 있어. 너 일 안 해도 돼. 넌 무조건 건물주가 돼. 부모들이 그걸 가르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가르쳐주고 전수해주고 세세토록 그걸 누리고 싶어 합니다. 권력도 계속 누리고 싶어 하죠. 근데 정말 그게 힘이 있습니까? 우리는 시편에서 그 내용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내가 수많은 부와 수많은 권력을 휘두르고 누렸어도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 내 삶이 평가된다. 그것을 어떻게 썼는지에 대한 평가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아는 게 지혜입니다. 그걸 모르고 사는 사람들은 그저 자기만을 위해서 살다가 결국은 이 다음에 크게 후회할 일을 겪게 됩니다. 그땐 돌이킬 수가 없어요. 성경이 갖는 두 번째 큰 기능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케 합니다. 그리고 늘 교훈하여 주고 책망하여 주고 바르게 해주고 의로 교육을 해줍니다. 그래서 한 개인이 온전하게 해줍니다. 이건 구원 이후의 삶입니다. 우리는 다 온전치 못한 사람들이에요. 결함이 많아요. 예수님 믿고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갖고 나는 천국 갈 수 있어. 나는 분명한 하나님의 자녀야. 이런 확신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미숙하고 미흡하고 여전히 내 안에 결함된 것들을 드러내며 삽니다. 그래서 계속된 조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교육이 필요한 거예요.
한번 예수님 믿고 나면 내가 완전 딱 바뀌면 얼마나 좋을까요? 안 바뀝니다. 안 바뀝니다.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게 이 사람인 것 같아요. 짐승은 길들이면 되지만 사람은 그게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리고 그 말씀을 기록하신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따라 살기를 시작하면 신기하게 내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가 온전하여지게 된다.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게 됩니다. 나는 이렇게 살면 안 돼. 사람들은 저렇게 살지만 나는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나는 삶의 가치를 여기다 둘 거야. 그 여기다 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는 나만을 위해서 살지 않을 거야. 나는 기여하며 살 거야. 그리고 자신이 많은 부를 가졌다면 나는 내가 갖고 있는 이 부를 갖고 정말 이 부가 필요한 곳에 나는 기부할 거야. 내가 최고 자리에 올랐다면, 내가 권력을 쥐었다면 나는 진짜 억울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의 방패가 되어줄 거야. 나는 그들을 위해서 법을 제정하게 할 것이고 그들의 삶을 보장하는 일을 나는 할 거야. 내게 그런 기회가 주면 나는 선한 일을 할 거야. 나는 절대로 악한 짓은 하지 않을 거야. 세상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고 속이는 세상이지만 나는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가치관의 변화가 있다. 놀라운 일이죠. 이건 학교 교육은 되지 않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정보를 통해서 사람이 바뀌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제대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 말씀이 그 사람을 바꿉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능력입니다. 말씀의 로고스라 했어요. 만물의 근원이 있게 하신 그분, 그분 그 자체, 그걸 로고스라 했습니다. 그것을 요한복음은 말씀이라 했어요. 성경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선한 능력을 갖게 하는 근원이 된다. 착하게 살기를 원한다면 성경을 배워요. 정말 내가 선한 일을 행하며 살고 싶다면 성경을 알아요. 성경적 기준을 갖고 내가 처신을 해야 정말 능력 있는 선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자, 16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16절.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우리가 살면서 인생을 공부하죠.
저도 60년 이상을 살고 보니까 많은 것을 보고 배웠습니다. 사람에 대해서 배웠고 이 시대에 대한 것들도 물론 뭐 다 배우지 못하였어도 조금이나마 제가 배운 게 있습니다. 시간 지나면서 배운 것이죠. 또 여러 책자를 통해서 배우기도 하고 요즘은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새로운 지식들을 접하고 배우곤 합니다. 아, 그래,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좋은 지식들을 수많은 그 제공자들을 통해, 크리에이터들을 통해서 제가 저도 제공받고 함께 공유하고 제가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 배운 것들이 나를 성숙한 시민으로 만들게 할까? 그저 하나 알고 있는 것, 남이 모르는 걸 나는 알고 있어, 이런 정도로 한다면 그 지식은 사실 내 삶에 그다지 큰 유익을 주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성경이 어떤 기능을 하고 그 성경을 우리가 교육받을 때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단적인 말씀이 유익함을 얻는 거예요. 유익하다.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유익한 일을 얻게 된다고 말합니다. 내 자신이 정말 선한 일을 행하고 살고 싶어 한다면 좋은 강연을 듣는 것도 참 귀한 일이지만 말씀을 공부해야 해요. 시간이 없다고요? 우리 시간 많습니다. 내가 허비하는 시간을 한번 체크해 보면 정말 시간 많습니다. 근데 그 시간을 그 소중한 데 쓰지 않으니까 시간이 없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정말 선한 일을 행하며 능력 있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성경을 가르쳐요. 그래야 그 자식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서라도 악한 짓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저희가 주일마다 십계명을 교독하는 이유는 저의 특별한 목회관이 있기 때문에 이걸 왜 반복적으로 20년 동안 이거를 교독했을까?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어요. 적어도 이걸 매주마다 읽고 기억한 사람은 간음하려고 할 때 간음하지 말라고 했지. 내가 살인의 충동을 느낄 때 살인하지 말라 했지. 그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는 줄로 믿기 때문에 그걸 계속 교독하라고 합니다. 20여 년. 도둑질하지 마. 탐내지 마. 이거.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그 말씀이 나를 훈계하는, 그 말씀이 나를 교육하는, 그 말씀이 나를 바르게 하는. 그러면 바르게 살 수 있어요. 내 자녀가 정말 세상 가운데서 부끄러움이 없이 출세하기를 원한다면 성경을 가르쳐요. 성경을 가르쳐요. 다른 것. 우리 자신 돌아보게 하지 않아요? 내 입으로 내 자식에게 성경을 한마디라도 말한 적이 있는가? 없다면 회개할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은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했어요. 한가하게도 안 가르쳤어요. 우리는. 부지런히는커녕 한가하게도 여유있게도 한마디도 내 입으로 성경을 말한 적이 없어요. 깊이 회개하게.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곳에 함께 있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